여러분, 오늘은 이 나는 비행기 플라이노바라는 장난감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이 플라이노바는 이렇게 던지면 이게 프로펠러가 회전하면서 날게 되는데 여기 스위치가 있어서 이걸 눌러주면 켜집니다. 여기 이렇게 여기 위를 쳐거나 이렇게 흔들면 되는데 이 up을 위로 하면 위로 가고요. Up을 이 앞쪽으로 해주면 왜 이렇게 날아갑니다. 그리고 자동으로 이게 그 벽이나 그런 데 닿으면 꺼지는데 이렇게 방금 흔들어가지고 켜졌네요. 그 up을 각이 살짝 자기 쪽으로 하시고 살짝 위로 해주면 이렇게 다시 들면은 가 됩니다. 이렇게 재미있는 장난감을 오늘 소개해봤는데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